달콩이 안녕. 달콩이 안녕.
안녕.
옳지. 잘하네. 깃털 좀 좋아졌나? 달콩이? 야, 니 털 다 뽑았다 또. 이게 뭐고? 다른 애들 봐봐. 다 털 이쁘게 났는데. 음, 달콩아, 아빠 봐봐. 음, 잘 있다가 평소에 한 번씩 니 발작하는 거 알거든. 달콩아. 어, 안녕. 이제 털 안 뽑네. 어이구, 이제 좋아졌네. 달콩이 아빠 손.